여러분들은 세상에서 어떤 게 가장 무서우신가요? 저는 다른 것보다 바퀴벌레 같은 벌레들을 가장 무서워하는데요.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집에서 우연히 나온 바퀴벌레 때문에 밤잠 설치신 경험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절대로 마주치고 싶지 않은 이런 해충들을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 꿀팁이 있는데요. 오늘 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꿀팁의 비밀은 바로 커피 가루입니다. 원두에 있는 디테르펜이라는 성분이 해충을 퇴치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보이기 때문인데요. 오늘은 이 커피 가루를 이용해서 해충 퇴치용 페이퍼 인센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커피 가루를 준비해 볼 건데요. 사용하지 않은 커피 가루를 사용하셔도 괜찮지만 커피를 내리고 남은 원두 찌꺼기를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다만 사용 전에 이, 삼 일 정도 말려서 수분을 모두 제거해 주셔야 하는데요. 커피가루에 수분기가 있으면 페이퍼 인센스로 만들 수 없으니까 충분한 시간 동안 말린 후에 사용해주세요. 이제 커피가루, 치약, 그리고 휴지를 준비해주세요. 적당한 용기에 커피가루 한 스푼 정도 넣어주세요. 여기에 치약을 짜서 넣어주신 다음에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치약은 한 번에 넣는 것보다는 나눠서 넣는 게 좋은데요. 한꺼번에 다 넣게 되면 치약이 뭉쳐서 섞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게 됩니다. 섞을 때 물을 조금 넣으면 좋은데 너무 많이 넣게 되면 인센스로 사용이 불가능하니까 이 점도 주의 부탁드릴게요. 영상처럼 커피가루 페이스트를 준비하셨다면 이제 두루마리 휴지를 하나 꺼내주세요. 휴지를 여섯 칸 정도 잘라서 끊어주신 다음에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가로로 비틀어서 심지처럼 만들어주시면 되는데요. 이 휴지 심지에 아까 만든 커피가루 페이스트를 골고루 발라주시면 됩니다. 손으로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꼼꼼히 발라주시고 유리병에 만들어둔 페이퍼 인센스를 넣어주세요. 넣으실 때는 살짝 꼬아서 넣어주셔야 불이 옮겨 붙지 않고 사용하기 좋으니 참고해주세요. 이미 커피가루를 사용해서 향이 좋지만 취향에 따라 인센스 스틱을 넣어주셔도 괜찮습니다. 이제 종이에 불을 붙여주시면 연기가 피어오르는데요. 벌레가 들어올 만한 화장실이나 창틀 주변에 놓아주시면 좋습니다. 인센스 스틱이나 페이퍼 인센스 연기가 폐암을 유발할 수 있다는 기사가 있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오늘 만든 페이퍼 인센스는 천연재료로만 만들어서 인체에도 안전하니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다만 연기 자체를 장기간 들여 마시면 좋지 않으니 직접적으로 연기를 흡입하는 건 피해주세요. 오늘은 커피가루를 이용해서 해충방지 페이퍼 인센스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만드는 방법은 간단하지만 효과는 좋은 페이퍼 인센스, 오늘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에 큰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